자, 삼십일 번. 자, 먼저 첫 번째 Western 하면 이건 뭘까? Westerners. 원래 Western이 서양이잖아, 그지? Westerners 하면 서양인들. 얘는 주어입니다. 특히 미국인들. 여기 especially가 특히라고 해석을 해라. 이걸 동격이라고 그러지. 서양인들, 특히 미국인들은 tends to 하면 경향이 있다야. 그럼 요거는 해석할 때 있지. 이래 해석해. 서양인들의 경향은 생각을 한다. 원래 tend to 할 때 tend가 동사거든. 근데 독해하다 보면 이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와. 어떤 어떤 경향이 있다, tend to 동사가 많이 나와. 그럼 이걸 우리말에 아주 쉽게 해석을 하려면 주어를 소유격으로 해석해버려. 그러면 서양인들의 경향은 생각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서양인들의 경향은 뭘 생각하느냐? 친구를 as 뭐뭐로서 신분이나 자, 자격을 나타내주는 전치사다. 어떤 사람으로서 친구를 생각한다. 그러면 그 친구의 할 때 우리가 보통 이렇게 의 하면서 소유격 관계대명사를 쓰제. 그러면 무조건 뒤에 명사가 있어야 돼. 자, company 하면 친구가 되겠죠? 그들이 좋아하는 enjoy야. 친구가 있는 사람으로 생각한다. 친구는 친구는 help, 도움에 대해서 원래 ask의 구조가 어떻게 되지? 원래 ask는 뭐뭇에 대해서 요구하다야. 그래서 한 친구가 도움을 요청할 수 있다. 만약 필요하게 된다면, 이 말은 친구가 요청하다라고 하면 능동이잖아. 근데 필요하게 되면 한 친구는 도움에 대해서 뭐가 되어질 수 있다? 요구되어질 수 있다. 뭐가 되어야 된다? 수동이 되어져야 한다는 거야. 도움에 대해서 요구를 받을 수도 있다. 필요하다면. 하지만 그것은 consider. 자, 요 단어도 중요하다. is considered. 생각되어진다. poor form 하면 아주 빈약한 형태, 빈약한 모습으로 생각된다. 우정을 primary면 근본적으로, 요거 부사야. 우정을 근본적으로 cultivate라는 단어는 배양하다, 키우다, 기르다.
For what이야. 그 사람으로부터 be gain 하면, 자, 요거 능동이야, 수동이야? 이거 당연히 수동이가 봐라. 비동사 다음에 피피 썼지? 그러고 나서 뒤에 전치사 붙어서 이거 완전한 문장이지. 선생님이 수동태일 때는 반드시 피피 뒤에 전치사 목적어 와야 되니까 그 사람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것에 대해서, 맞지? 얻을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우정을 배양하기에는 좀 빈약한 형태가 될 수 있다. 그래서 필요하다면 친구한테 계속 도움을 막 요청하잖아. 그럼 자꾸 도움을 요청하다 보면 결국 그 사람한테서 얻을 수 있는 그것에 대한 어떤 우정으로만 만들어지는 거야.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안 도와줬다. 그러면 이제 우정이 깨져버리는. 그지? 그래서 친구, 친구한테도 쉽게 요청을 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이겠지. 자, 삼십이 번. 자, 삼십이 번은 just like야. 마치 뭐뭐처럼. 자, push up 하면 니들 왜 push up이라고 해서 이 팔굽혀 펴기 기억나지, 그죠? 자, 팔굽혀 펴기와 같은 것을 연습하는 것처럼 이 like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이때 목적어로 동명사를 쓴 거야. 그 다음에 보면 the 비교급을 썼다. 그리고 나면 the 비교급을 쓰겠지, 이렇게. 자, 네가 수학을 연습을 더 많이 할수록 너는 더 많이 발전해 갈 것이고 또 더 smarter, 더 뭐해져 갈 것이다? 똑똑해져 갈 것이다. 네가 느끼는 것, 즉 더 느끼는데 원래 이 feel이 자동사로 쓰이면 수동태가 되나 안 되나? 자동사로 쓰면 안 되지. 왜? 이 feel이라는 것이 감각동사로 쓰일 때야. 보통 감각동사 뒤에는 형용사를 갖다 놨지. 형용사가 있을 때는 수동태가 안 되죠. 그죠? 이 형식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뒤에가 정답이 됩니다. 그 다음, 자, 삼십삼 번에 페이스북이 처음에는, initially가 이게 initial이 처음이란 뜻이거든. 처음에는 자, 페이스북이 lies, access는 접근이야. 접근을 limit, 제한을 했다. to 어디에? specific 하면 구체적인 대학교 캠퍼스에, 맞지? 자, 아주 세부적인 대학 캠퍼스에 접근하는 것을 제한을 처음에는 했어. 그것이, 요 which는 관계대명사라 이 문장 전체를 다 받는다. 그것이 첫 번째의 웨이브는 파장이었다.
Die hard user 하면 아주 절대적으로 사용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에서의 최초의 파장에서, 즉 파장을 얻게 됐다는, 관심을 얻게 됐다는 뜻이겠지. 그러니 개별적인 페이스북 사용자들은 아직도, 자, allow라는 단어가 나타났다. 원래 allow의 구조가 어떻게 되지? allow, 목적어, 그 다음 목적격 보어. 자, 이 자리에 부정사를 쓰는 게 맞거든. 그럼 뒤쪽에 한번 볼까? 여기 보면 오천 명에 해당하는 친구들 뭐밖에 없어? 목적어밖에 없네. 그런데 지금 여기 보면 뒤에 to 부정사가 나와야 되는데 to 부정사도 없어. 그럼 allow 구조에서 보면 얘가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가 되는 오형식도 있고 그 다음 사형식도 있단 말이야. allow 다음에 간접 목적어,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 사형식도 있단 말이야. 사형식도. 그럼 지금 같은 경우에 이 user 이거 간접 목적어겠지. 자, 사용자는 직접 목적어야. 최대 오천 명까지 친구가 여전히 어떻게 되노? allow, 허용이 되어진다. 이 말이겠지. 맞지, 그지? 그래서 자, 지금은 얘가 사형식 구조로 쓰이는 수여동사의 피피가 되어야 한다. 됐나? Even though 뜻이 뭐야? Even though. 심지어 비록 트위터는 보여줬다. value가 뜻이 뭐고? value. 가치 아이가 가치. 그 다음에 여기서 of 다음에 let 한데 원래 let이 무슨 동사고? 이 사역동사 아이가? 그럼 사역동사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트위터는 팔로워가 몇만 명이고? 사천오백만 명이네. 맞지? 사천오백만 명의 팔로우를 어, 여기서 애쉬턴 쿠처는 사천오백만 명의 팔로우를 가지도록 하는 가치를 트위터는 보여줬지만 페이스북은 기껏해야 몇 명 정도? 오천 명 정도. 됐지? 친구를 둘 수 있도록 했다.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 삼십사 번을 봅시다. 어, 첫 번째 나오는 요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밑줄. while 다음에 ing가 오면 주어하고 비동사 뒤에 생략됐지. 자, 백화점에서 내가 뭐 하고 있는 동안에, 봐봐라. 백화점에서 내가 뭐 하고 있는 동안에, 쇼핑을 하는 동안에 나는, 요 단어 뜻이 뭐고? accidentally. 우연히. 됐지? 나는 우연히 두었다. 내 purse가 뭐지?
지갑을 둔 거야. 그런데 지금 요거는 A가 있고 요거는 A가 없지? 불러봐. lie 자동사야. lay 그 다음에 laying 그 다음에 y 다음에 ing. 요거 자동사지. 이 자동사로 쓸 때는 뒤에 목적어면 안 돼. 맞나? 어디 어디에 있다. 누워 있다. 뭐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뭐고? lay 타동사다. laid 그 다음에 laid 그 다음에 여기는 A가 들어가야 돼. A가 들어가고 Y 다음에 ing. 그럼 이거는 뭐고? 타동사야, 타동사. 타동사는 뒤에 뭐가 와야 되니? 목적어 와야 되겠지. 그럼 지금 힌트는 어디냐면 요거다, 요거 봐봐. On account of handbag이야. 이거 봐봐. 이거 목적어 되나 안 되나? 안 되지, 그지? 전치사가 있으면 목적어 절대 안 됩니다. ing가 정답. 자, 요것도 기억을 해둡니다. 그 다음에 on the other, on the other라고 해서 봐봐. 전치사 다음에 명사의 부사구가 먼저 나갔다. 자, 부사구가 먼저 나오면 is가 동사제. 그럼 그 뒤에 나와 있는 얘가 주어로 쓰입니다. 그래서 한번 봐봐. 똑같이, 똑같이 복잡하지만, 복잡하지만 elegant는 우아한 디자인이야. 한 시스템의, 자, 어떤 시스템의 복잡하지만 우아한 디자인이 있다. 얘가 지금 단수다. 잘 봐라. 얘가 지금 단수 주어야. 요 is가 단수 맞지? 시스템을 요 that이 설명한단 말이야. 어떤 시스템일까? 이때 work는 작동하다야. as well 또한, also죠. 또한 작동을 할 수 있는 한 시스템에 복잡하고 우아스러운 디자인이 반대편에 있다 이 말이야. But 하지만 that 그것은 그가, 여기도 힌트가 뭐겠노? 한번 봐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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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지금 여기 보면 이 that이 뭐로 쓰이느냐? 만약에 만약에 얘가 접속사야. 이 that이 접속사 되면 뒤에는 주어, 동사, 목적어 또는 보어라고 하는 완전한 문장이 와야 하지만 근데 뒤에 보면 자, 완벽히 반대되는 전제, 처음부터 그가 base는 뭐지? 기반을 둔 시스템이야. 그럼 선행사는 이 시스템이 선행사란 말이야. 됐지? 그러면 여기 있는 that은 이 would work라는 동사의 주격 관계대명사고 밑에 있는 that은 뭐지? 여기 base라고 하는 동사에 뭐 목적어가 없잖아. 됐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되는 거야. 이해하지?
자, 이제 삼십육 번으로, 아, 삼십육 번은 사 번하고 중복이라고 써라. 자, 삼십육 번은 사 번하고 중복입니다. 삼십칠 번 갑시다. Watching chimps. Chimps가 누구? Chimps가 누구냐? 침팬지를 얘기하다, 알겠나? 그리고 우리가 watch가 뜻이 뭘까요? 보다 아이가. 딱 처음부터 무슨 동사가 시작되노? 지각동사. 맞지? 지각동사 목적어 다음에 당연히 ing를 써야 되는데 아까 쌤 얘기했어. 요거 자동사. 맞지? 근데 A가 들어가면 요거 타동사야. 그러면 이게 뭐냐 이 말이야. vacant eyed가 뭘까 이 말이야. 이게 멍한 눈이야. 멍한 눈. 왜? vacant가 이게 텅 비어 있다는 뜻이야. eye가 눈이잖아. 그지? 멍한 눈으로 누워 있는 누구? 누워 있는 누구? 침팬지를 보는 거야. 너희들 동물원 가보면 침팬지 중에 보면 뭐 아무 생각 없이 떡 이래 누워 있는 애들 있잖아. 그지? 자, 여기서는 자동사로 봐야 된다. 그리고 튜브를 dangling 하면 매달다야. 그들의 팔로부터 튜브 관을 매달아 놓은 채로 멍하게 어? 누워있는 침팬지를 보면서 우리는 느낍니다. To enjoy, 즐기는 거죠. torture 한 뜻이 뭐냐면 이게, 야, 이게 고문이야, 고문. 알겠어? 그 자연의 생태계를 고문하고 있는 걸 우리는 뭐하고 있노? 즐기고 있잖아. 사실은 동물원에 있는 동물들은 지가 있고 싶어서 있는 게 아니지. 누가 거기다 갖다 놨노? 우리 인간이 거기다 갖다 놓고 사실은 동물을 뭐하고 있노? 우리 인간이? 고문하고 있지. 요 단어 기억해라. torture, 고문하다. 육체적인 고통과 고문을 나타낼 때 torture 이런 단어를 사용을 한다. 됐지?